건강한 치아의 중요성은 남녀노소 누구나 인지하고 있지만 잇몸이 붓고 피가 나는 것에서 시작하는 치주질환이나 노화, 각종 사고로 인한 충격 등 다양한 이유로 치아 상실을 겪게 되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특히 잇몸이 건강하지 못한 경우 치아 상실뿐만 아니라 당뇨나 고혈압, 치매, 심혈관 질환 등 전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정기적인 검진을 통한 꾸준한 구강관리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자주 양치하면 이 질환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많아진 구강세균은 혈관을 침투해 당뇨병, 심혈관 질환 발병을 높입니다. 평소 양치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입속 세균이 활발하게 번식하게 됩니다. 양치 직후부터 세균은 치아에 부착해 놀라운 번식력으로 수시간 내에 수천, 수만 마리가 집락하는 세균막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많아진 입속 세균은 입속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잇몸에 염증을 만들고 혈관을 침투해 혈액으로 전신을 돌아다닙니다. 다른 혈관 안으로 직접 침투해 전신 만성 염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혈관 염증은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을 유발 악화하고 면역세포를 과도하게 활성화해 자기 혈관을 공격합니다. 실제로 구강세균이 입안은 물론 혈관, 심지어는 심장 내에도 붙어서 번식할 수 있고 심장에 도달하면 세균성 심장 질환인 심내막염까지 초래할 수 있다는 미국 뉴욕 로체스터대 메디컬 센터 연구팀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전신을 돌아다니는 치아 세균은 췌장으로 이동해 인슐린 분비 세포를 파괴하는 등 포도당 대사에도 영향을 미쳐 당뇨병 발병 위험도 높입니다. 실제로 영국 버밍엄대 연구팀이 잇몸병이 있는 육만 사천삼백칠십구 명을 삼, 사 년간 추적했더니 잇몸병이 없는 사람보다 당뇨병 발병 위험이 이십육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하루 두 번 이상 양치로 질환을 예방해야 합니다. 양치를 자주 하면 심혈관 질환과 당뇨병 발병 위험은 크게 줄어듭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 연구팀이 이십사만 칠천육백구십육 명을 약 구 점 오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하루 세 번 이상 양치를 한 사람은 한 번 양치를 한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크게 낮았습니다. 하루 두 번만 양치해도 한 번 양치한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을 세 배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일본 히로시마대 연구팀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당뇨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대병원 연구팀이 십팔만 팔천십삼 명을 대상으로 대규모 코호트 연구를 진행했는데 하루 세 번 이상 양치를 하면 당뇨병 발병 위험이 팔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효과적으로 구강세균 제거하려면 꼼꼼하게 양치해야 합니다. 양치할 때는 칫솔질 전에 치실을 사용해 효과적으로 입속 세균을 제거해야 합니다. 특히 치열이 고르지 않거나 치아가 벌어져 음식물이 잘 끼거나 임플란트 등 보철 치료를 받은 사람이라면 치실 사용이 필수입니다. 치실은 치아와 치아 사이에 딱 붙은 공간에서부터 치아와 잇몸 사이의 공간까지 면으로 닦을 수 있습니다. 왁스로 코팅되어 있는 치실이 긴밀한 치아 사이의 접촉면을 미끄러져 들어갈 수 있어서 시중에 더 많은 편입니다. 치실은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길이로 끄는 뒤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치실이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만 남도록 팽팽하게 잡아 치아 사이에 끼워 잇몸부터 치아면을 따라 닦으면 됩니다. 만약 치아를 따라 움직이는 치실이 속도방지턱에 걸린 것 같이 움직인다면 그 부위에 치석이 있을 확률이 높으므로 스케일링을 위해 치과에 방문하기를 권유합니다. 칫솔질은 구강세균 제거에 좋은 변형 바스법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칫솔모를 사십오 도 기울여 잇몸과 치아 사이에 밀착한 뒤 제자리에서 좌우로 오에서 십 회 미세한 진동을 줘 닦으면 됩니다. 이후 손목을 이용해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쓸어줍니다. 치아 안쪽도 같은 방법으로 닦고 어금니 씹는 면도 꼼꼼히 닦습니다. 이때 너무 강한 힘으로 칫솔질하면 치아 뿌리가 마모돼 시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건강한 컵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